두 번째 고민, 형의 파혼이 아무래도 본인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었으며 그래서 더 사람을 보는 기준에 혼란이 있게 된 부분, 이 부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감히 말씀드려요. 우리 A군의 형님의 두 번의 파혼은 하나님께서 A군의 형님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사랑하셔서 인생을 두 번이나 구해주신 거예요. 파혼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힘들고 정말 너무 큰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혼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혼을 할 게 아니라 애초에 알아차리고 내가 파혼을 했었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질문을 역으로 해보면 그럼 훨씬 더 좋았겠지. 이토록 괴로워하지 않고 정말 빨리 정리할 수 있으면 정말 감사하면서 살았을 거야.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이혼은 상상 이상으로 힘들어요. 파혼은 그 사람과 관련된 부분만 내가 내 인생에서 삭제하고 없애면 되는 거지만 이혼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내 현실까지 모두 무너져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두 번 파혼을 했다는 것은 두 번의 시험에서 내가 자칫 잘못 나를 망치게 할 선택을 내 스스로 할 수가 있었는데 그걸 정말 운이 좋게 두 번이나 걸러냈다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이 많은 여자들 중에 두 명의 여자를, 고작 두 명의 여자를 제대로 걸러냈다는 것은 너무 아프고 힘들게만 볼 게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을 구한 현명하게 잘한 선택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A군의 형님께서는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서 기쁘게 연애하고 결혼할 것을 상상하면서 인생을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A군의 형님께서 주의해야 될 점은 본인도 모르게 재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성들의 성향이나 이미지를 좋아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걸 스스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파혼을 한 게 지금은 너무 아프고 괴로울지는 몰라도 내 인생을 계속 살다가 어느 날 이 시점을 회상을 해보게 될 때 그때 파혼을 한 걸 정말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방금 전에 제 이야기로 무섭게만 느껴졌던 파혼에 대한 시각이 조금은 바뀌게 됐다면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좋은 배우자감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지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도대체 무엇을, 어떤 부분을 경계를 해야 되는가? 파혼이 이혼보다는 정말 100만 배 나은 거라면, 이혼은 정말 내 인생에서 경험하기가 싫다면, 그럼 나는 애초에 어떻게 안 좋은 사람을 알아봐야 하고 주의를 해야 되는가? 궁금해지죠? 여러분, 연애와 결혼에 있어서 사랑이 없는 사람을 경계하세요. 여러분들의 대다수는 사랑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 안에는 존중과 희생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막 되게 이성적으로 끌리는 막 호감이나 섹슈얼한 감정 이런 거 말고도 도덕적이고 인간적으로 내가 먼저 존중하고 희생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즉, 존중과 희생이 없는 사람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난 너를 정말 사랑해. 알잖아, 내 마음. 난 너밖에 없어. 아무리 이렇게 100만 번 얘기해도 존중과 희생이 없는 관계라면 그건 사랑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제발 친절하고 헷갈리지 마세요. 연애를 시작할 때 호감이 있을 때 누가 안 친절합니까? 친절과 존중, 희생은 결이 다릅니다. 똑부러지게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연애를 하다가 어느 날 문득 아, 내 애인이 나를 사랑하는 게 맞을까? 나만 왠지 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면 그 순간부터 경계하세요. 내가 진짜로 사랑을 받고 있는지, 진짜 사랑을 하고 있는지, 이 사랑이 쌍방인지 이거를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연애도 결혼도 내가 누군지 먼저 알고 상대방을 알아야 잘할 수 있어요. 우리들 대부분은 남을 잘 판단하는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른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그렇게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려고 노력을 해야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력을 한다 한들 얻기가 어려운 것이 원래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 수많은 사람들이 결혼까지 가기에 지치고 힘들어하는 건 어쩌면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연애 몇 번 해봤는데 좋은 사람 요즘에 없더라. 소개팅이나 선? 그것도 몇 번 해봤는데 좋은 사람 만날 수 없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내 사람 한 사람을 찾아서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끝까지 가야 하는 거죠. 내 배우자가 좋은 사람이면 당연히 경쟁자는 많을 것이고 그 사람을 만나러 가는 길도 당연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좋은 배우자감을 찾기 위해서 나보다 더 먼저, 나보다 더 훨씬 더 많이 노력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네, 여기까지 오늘의 수다는 끝! 이 영상이 유익하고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과 응원의 댓글도 잊지 마세요. 잊으면 안 돼요. 잊으면 안 돼. 꼭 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